구십이 년생 김지영을 찾습니다. 이천십육 년 출간돼 삼십 대 여성의 삶을 잘 드러냈다는 평가를 받은 년생 김지영 닫는 홀화살괄호. 그렇다면 이제 막 삼십 대로 접어들고 있을 구십이 년생 김지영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다른 누군가가 아닌 바로 당신의 이야기로 구십이 년생 김지영들의 삶에 대해 듣고 싶습니다. 년생 김지영 닫는 홀화살괄호 드러낸 여성의 삶은 이제 좀 나아졌나요? 아니면 그대로인가요? 노회찬 재단과 소셜디자이너 두잉, 두잉, 여는 홀화살괄호 프레시안 닫는 홀화살괄호에 오는 삼월 육일 이를 위한 자리를 마련하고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진행될 육천사백십일 사회극장의 첫 기획, 사회극 구십이 년생 김지영을 찾습니다입니다. 사회극은 참여자들이 역할놀이를 통해 집단이 공유하는 주제를 탐색하는 것으로서 인식의 개선이나 확산 때로는 문제 해결 방법을 모색하기도 합니다. 사회극 구십이 년생 김지영을 찾습니다의 주제는 이천이십일 년을 살아가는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여성의 삶입니다. 이에 속하는 당신은 아마도 사회초년생이거나 취직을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일자리를 잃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가부장적 질서가 여전한 한국 사회에서 친구나 가족, 동료로부터 받는 스트레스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위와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어야만 구십이 년생 김지영을 찾습니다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당신은 좋은 직장에 다니고 좋은 친구, 가족에 둘러싸여 썩 괜찮게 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구십이 년생 김지영의 삶에 대해 할 말이 없는 것은 아니겠죠. 사회극은 윤리나 도덕으로 당신을 재단하지 않습니다. 특정한 결론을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참가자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 그대로 극이 되고 우리가 나눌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수십 년 경력의 심리상담 전문가와 능숙한 진행자가 그 과정을 함께합니다. 구십이 년생 김지영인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고 싶은 사람, 내가 아닌 구십이 년생 김지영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한 사람이라면 아래 안내문의 신청 링크로 참가 신청해주세요. 사회극 구십이 년생 김지영을 찾습니다.
일시 콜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육 일 토 오후 두 시 물결표 오후 다섯 시 장소 콜론 온라인 줌 접속 아이디와 암호는 신청 시 적은 이메일로 개별 배포. 모집 인원 서른 명. 진행자 콜론 최대현 심리상담 청자다방 대표, 오진아 소셜디자이너 두잉 대표. 신청 자격 콜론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여성 누구나. 신청 링크 콜론 에이치티티피 비 디 육천사백십일 사회극장 신청기간 콜론 물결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 일 금 정오 문의 콜론 암호앳 프레시안 닷 컴.